6장에서는 지금 방금 5장에서 이야기했던 현금 흐름 할인법이 아예 대놓고 그 장의 제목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방금 우리가 배웠던 기본 원리를 더 확장하는 그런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 생각해 볼 점이, 먼저 첫 번째, 지난 방금까지 했던 5장에서는 미래에 받는 돈이 하나로 딱 있었어요. 한 달 후에 15,000원, 1년 후에 20,000원, 이렇게 딱 하나만 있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매달 5,000원씩 1년 동안 이라고 한다면 한 달 후에 5,000원, 두 달 후에 5,000원, 세 달 후에 5,000원, 네 달 후에 5,000원, 이렇게 해서 12번의 현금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그런 투자는 지금의 가치로 따졌을 때, 현재 가치로 했을 때 총 얼마의 가치를 가지느냐, 이제 여러 개가 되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라는 문제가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먼저 다뤄볼 거고, 그것을 이해하면 그 중에서 좀 패턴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것을 우리는 보통 편의상 연금 공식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연금이 특정 패턴이 있는 그런 금융 상품인데요. 예를 들면 보통 일반적인 연금은 내가 은퇴한 이후부터 나에게 생활비로 꾸준하게 한 달에 얼마씩을 지급한다. 이런 것이 보통 연금 계약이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그 경우에는 이제 매달 받는 금액이 동일하게 정해져 있는 거죠. 근데 그 기간이 이제 매우 많기 때문에 그 현금 흐름의 가짓수는 굉장히 많지만 사실은 반복되는 계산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공식으로 정리를 해놓은 것이 바로 이 연금 계산식에서 나오게 되는 몇 가지 공식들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자율에 대해서, 이자에 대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저희는 기본적으로 1년을 하나의 기간의 단위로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본 것처럼 한 달은 어떠냐, 이렇게 바꿔서 물어볼 수도 있고, 반년 동안만 투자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일주일만 투자하면 혹은 하루만 투자하면 까지도 생각을 확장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기간에 따라서 같은 이자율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실제로는 효과가 전혀 달라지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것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에 이야기를 하게 되겠어요.
자, 그 중에서 먼저 첫 번째 여러 개의 현금 흐름이 있는 경우를 우리가 아주 대표적으로 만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은행에 적금을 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적금 상품이란 은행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보통 은행 앱을 키거나 아니면 은행에서 나오는 홈페이지를 들어가거나 아니면 은행에서 나오는 브로슈어를 열어보면은 보통 정기 적금이 있고 그 다음에 정기 예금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정기라는 것은 그 똑같은 규칙적인 기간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적금은 누적되는, 그래서 쌓이게 되는 돈이고, 예금은 한 번에 넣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정기 예금은 보통 100만 원 이상의 돈을 꾸준하게 한 2년이나 3년 동안 내가 그냥 은행에 쓰지 않고 가만히 두었을 때 이자를 주는 상품을 보통 은행에서는 정기예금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정기적금은 그런 목돈 100만 원, 200만 원 되는 큰 돈이 없는 경우에 사람들이 저축을 하기 위해서 한 달에 10,000원, 한 달에 5만 원, 한 달에 10만 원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돈을 매달 틈틈이 저축을 하겠다라는 약속을 하는 것을 보통 우리는 정기적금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정기적금이 바로 여러 개의 현금 흐름이 있는 대표적인 그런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이 경우를 한번 살펴봅시다. 어떤 은행의 이자가 8%다. 오늘 100을 넣는다. 그리고 1년 후에 100을 또 넣는다. 그러면 나는 2년 후에 총 얼마를 받을까? 라는 문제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차근차근 생각하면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요. 자, 먼저 처음 넣는, 오늘 넣는 100을 생각해 봅시다. 이제 오늘 100을 넣었어요. 그러면은 1년이 지나면 그것에 대해서 8% 이자가 붙기 때문에 1.08이 돼서 원금과 이자를 합하면 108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시 한번 그것이 그 1년이 지난 후에 지금 이제 그림으로 그리자면 오늘 100을 넣었어요. 그게 1년 후에는 108이 될 거다. 그리고 그것에 더해서 나는 1년 후에 100을 추가로 넣기 때문에 내가 1년 차에 가지고 있는 돈의 총 크기는 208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208을 다시 1년 동안 저축을 한 셈이니까 또 8% 이자가 붙어서 224.64.
208에 1 더하기 0.08을 곱해서 224.64라는 금액을 얻을 수 있으므로 따라서 이 방법으로 저축을 하면 나는 2년 후에 224.64로 약 24달러 정도의 이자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계산을 방금 했던 계산을 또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어떤 방법이냐? 지금은 한 기간 움직여서 합산하고 한 기간 움직여서 합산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이거 쭉 가보고 이거 쭉 가보는 거죠. 그렇게 한다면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오늘 넣는 100은 1년 후에 108이 되는데 이것을 다시 그대로 저축을 한다면 또 곱하기 이자가 붙을 것이다. 그러면서 어떤 금액이 될 거고, 그리고 또 1년 후에 넣는 100은 이것을 1년 동안 저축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또 1년, 2년 후에는 한 기간이 지났으니까 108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것과 이거를 더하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2년 차에 최종적으로 얻는 금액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224.64라는 결과가 똑같이 나옵니다. 왜 그러느냐? 지금 우리가 처음에 계산했던 방법을 살펴보면 100 곱하기 1.08을 한번 한 후에 1년 차에 생기는 100을 더해주고 다시 그 전체에 대해서 1.08을 한 번 더 곱해서 한 번의 기간을 움직였죠. 근데 이것을 수학에서 말하는 분배의 법칙을 이용해서 나눠서 생각하면 100, 처음에 100에 대해서는 1.08을 곱하고 다시 1.08을 한 번 더 곱한 거죠. 그래서 100에 곱하기 1.08의 제곱이 있고, 두 번째 1년 차에 넣게 되는 100은 한 번만 1.08을 곱해주는 거라서 100에 1.08을 한 번 곱해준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한 것처럼 100 처음에 들어가는 100은 한 번, 두 번 1.08을 곱해주고 두 번째 들어가는 100은 한 번만 1.08을 곱해준 거랑 똑같더라. 그래서 수학적으로 보면은 당연한 얘기를 한 겁니다. 다만 이제 사람의 개념으로 이야기하면은 생각의 방법이 틀린 거죠. 기간을 차근차근 하나씩 옮길 것이냐, 아니면 돈마다 따로따로 생각을 할 것이냐, 이렇게 구분해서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똑같다. 자, 이것을 이용을 해서 이제 우리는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미래의 가치를 계산할 수 있다라는 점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 기간씩 미래 가치를 계산해 가면서 차근차근 움직여서 최종적으로 n년 후에 미래 가치를 구할 수 있다. 두 번째 방법은 매년 혹은 각각의 시간에 발생하는 현금 흐름들을 따로따로 미래 가치를 구한 후에 그것들을 모두 합해주면 된다.
자, 지금은 이제 여러 개의 현금 흐름이 있을 때 그것을 미래로 가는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실 현재입니다. 현재 가치를 구하는 것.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자, 요 연금의 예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은퇴 직전인 할아버지가 64세인데 내년 65세가 되는 순간부터 5년 후까지 매년 $1,000를 받는다 라고 합시다. 그리고 이 사람은 6%를 자기의 그 이자율, 할인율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경우에 이 사람이 지금 내가 앞으로 5년 동안 받을 연금의 현재 가치는 얼마이냐라는 문제를 고민한다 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림으로 그리면 오늘 현재가 있고 1년 후, 2년, 3년, 4년, 이제 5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1년 후에 1000, 2년 후에 1000, 3년 후에 1000, 4년 후에 1000, 5년 후에 1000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을 모두 합한 것은 오늘 기준으로 얼만큼의 값어치가 있을까라는 문제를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지금까지 했던 과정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차근차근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5년 차의 기준에서 이야기해 봅시다. 5년 후에 받는 이 마지막 1000은 그보다 한 1년 전인 4년 기준에서 생각을 하면은 1년이 지난 거죠. 그래서 이것의 4년에서의 현재 가치는 이것을 6%로 1.06으로 나누어서 943. 얼마가 될 것이다 라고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4년에는 내가 1000을 받고 그 다음에 받게 될 943도 가지고 있는 셈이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또 1년 땡겨 오면은 한 번 더 6%로 나누어서 1833 어쩌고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3년의 기준에서 보면 요 3년치에 실제로 받는 1000과 3년 이후에 받는 1833이라는 돈이 있는 셈이기 때문에 그 두 개를 합하면 2833이 있는 셈이고, 그것을 그보다 1년 앞에서 생각하면은 또 한번 할인을 해서 2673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2년 차에는 그때 실제로 받을 1000과 그 이후에 받게 되는 2673을 가지고 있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총 3673을 가지고 있는 셈이고, 그 3673은 1년 기준으로 또다시 한번 할인을 해주면 3465더라. 그럼 최종적으로 1년 후에는 1000 받고 그 이후에 3465를 받는 것을 한 번에 받는다라고 칠 수 있기 때문에 합하면 4465, 4465를 오늘 기준으로 한 번 더 할인을 하면은 최종적으로 4212라는 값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내가 1000, 1000, 1000, 1000, 1000 이렇게 5000이라는 총액을 5년 동안 나누어서 받는 것은 4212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넘어가기 전에 잠깐 생각을 해보자면 총액이 이렇게 5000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늘어지기 때문에, 나눠서 받기 때문에 그것을 실제 현재 가치를 계산해 보면은 할인이 되어서 작아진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야구에 관심이 있다면 최근에 그 화제가 되었던 것이 그 일본을 비롯해서 일본 출신이지만 전 세계에서 지금 제일 잘하는 야구 선수가 오타니라는 선수인데, 그 오타니 선수가 LA 다저스로 가면서 역대 최고 총액을 보장을 받았다라는 뉴스가 화제가 되었거든요. 근데 그 계약을 따져보면은 사실 말도 안 되는 계약인 게 은퇴 후에 굉장히 많은 돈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 사실 이렇게 재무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지난 후에 그 금액을 받는 것이라서 현재 가치를 따져봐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크기가 줄어들어서 이제 구단 입장에서는 사실은 좀 이익을 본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오타니도 그것에 동의를 했다. 자기가 우승할 수 있는 팀으로 가는 것에 대한 열망이 컸기 때문에 뭐 이런 서로 이제 니즈가 맞아서 된 거죠. 그래서 뭐 총액을 키워서 자기는 자존심도 세우고 한편으로는 구단도 감당할 수 있는 합당한 계약을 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그런 일들이 이제 그런 스포츠에서도 이제 실제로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구단들은 이 기간을 나눠서 지급하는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잘 적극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도 연봉 계약을 하거나 할 때 뭐 보통 전문직들은 계약을 맺으면 그 오늘 계약금 사인하면서 계약금을 바로 받고 그다음에 나누어서 몇 년에 걸쳐서 뭐 총액을 얼마를 받는다 이런 경우가 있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회사에 취업을 하면은 월급을 이제 나누어서 받죠. 그러면은 우리가 단순하게 월급의 총액은 뭐 연으로 따지면 연봉이 얼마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거기에 미래의 가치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그게 실제 현재 가치는 좀 작아지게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점들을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다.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지만 각설하고 정리를 하자면 지금 이렇게 미래에 있는 돈을 현재 가치를 계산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5년, 4년, 3년, 2년, 1년 이렇게 오는 방법도 있겠지만 조금 더 수월한 방법은 각각을 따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5년을 한 번에 현재로, 4년을 한 번에 현재로, 3년을 한 번에 현재로, 2년을 1년을, 2년을 한 번에 현재로, 1년을 한 번에 현재로 온 후에 그것들을 합해도 되더라. 지금 우리가 미래에 가는 것도 하나하나 움직이나 따로따로 계산해서 합하나 동일한 결과를 얻었듯이 미래에서 현재로 오는 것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계산이 상대적으로 규칙이 발견이 돼서 더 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권장을 드리는 방법은 그 방법이다 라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 그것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